여기 나무도 있는데, 나무도 있는데, 배가 갑자기, 배가 여기 있어요. 배. 여기가 바닷가고, 그 다음 사자가, 사자 애기가 왔어요. 선생님, 사자 애기.
사자 애기가 왔어요?
아니, 호랑이 애기.
호랑이 애기예요?
이렇게 들고 있지. 애기도 왔어요. 애기. 애기 혼자 왔어요. 자면서.
애기 혼자 어떻게 와요?
그냥. 타조. 타조도 혼자 왔어요.
아, 여기 어린이집이에요?
네.
그래서 혼자 온 거예요? 아, 그렇구나.
띠띠뽕. 소, 소도 왔어요. 소 혼자. 소 혼자 왔어요.
엄마랑 같이 가면 안 돼요?
아니, 어린이집 다, 차 다, 다 타고 왔어요. 혼자.
혼자서.
꽃도 여기 펴 있어요. 어린이집 앞에. 그리고 비행기는 여기 착륙했고, 알은, 알은 여기 있어요. 알.
알은 왜 여기 있어요?
태어날 시간이어가지고.
아, 알에서 병아리가 태어날 시간이에요?
네.
그렇구나.
이제 여기에 없어. 없어, 여기에. 이제 여기에 없어.
그럼 이제 이 친구들 어린이집 왔으니까 이제 뭐해요?
놀아야죠, 놀아.
뭐하고 놀아요?
신나게 놀아야죠.
신나게 어떻게 놀지?
친구들이랑 같이 놀면 되잖아요.
아, 친구들이랑 같이 놀면 신나요?
네.
그렇구나. 윤슬이 예쁜 얼굴 보여주세요. 예쁜 얼굴 좀 보여주세요. 보여주라고요. 얼굴 좀 보여주라고요. 이렇게요. <laughs> 자, 여기 보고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윤슬씨. 부끄러워요? 손 한 번만 흔들어 주세요. 안 흔들어 줄 거야? 그럼 안녕.
사자에게 모두 다 갔어요. 딸기가 사자 이렇게 갔고 호랑이 혼자 있네. 타조, 타조 혼자 있네. 타조.
동물들이 다 사자한테 가서 매달려 있네요?
음.
왜?
사자가 너무 좋아가지고.
사자가 너무 좋아가지고.
착한 사자예요.
안 무서운 사자예요?
네. 자동차는 못 타겠네.
왜?
너무 커서요. 기린은 어디 타지? 여기 타자. 아기. 나무는 없어. 나무는 안 타.
남은 왜 안 타요?
나무니까. 애기도 안 타.
애긴 왜 안 타요?
공룡도 안 타.
공룡도 왜 안 타요?
이젠 못 타.
왜?
꽉 찼어.
아, 거기가 꽉 차서 이제 못 타요?
네. 토끼만 이젠 탈 수 있어.
어, 사자 주변에 동물들이 아주 아주 많아요. 그죠?
뒤에는 누굴게요?
뒤엔 누가 있지?
토끼.
토끼도 있구나.
그 다음 소. 그 다음 호랑이. 그 다음 부추. 그 다음 어, 기린. 그 다음 꽃. 그 다음 고양이. 예쁜 고양이. 주인공.
주인공이에요? 고양이가?
운전하고 있어요.
고양이가 운전하고 있어요?
네.
사자를?
네.
<laughs> 사자를 다 태워주었나요?
네.
잘했어요. 안녕.
이제 끝났어요.
네.